넌 누구야?
주니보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엠버서더 주니보이 주니입니다. 제가 해볼 게임이요 고스트워입니다. 오늘 한번 오랜만에 업데이트 살펴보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드디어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그래서 유아설녀가 등장하고 그리고 또 미라까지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우선 미라, 미라가 또 소환수거든요. 자, 우선 과연 어, 어 봤는데 소환수긴 한데 왜 포이즌 스콜피온이 아니야? 왜, 왜 해골바가기가 왜 있어요 여기? 어, 제가 저는 스콜 포이즌 스콜피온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해골바가지가 나왔네요. 아, 이게 좀 아쉽네요. 만약에 포이즌 스콜피온 나왔으면 진짜 미라거든요. 아, 그리고 또 S등급이 오랜만에 또 나왔죠, 미라로. 그래서 카드 나와줍니다. 그리고 우선 게임, 우선 게임 모드에서 들어가면서 또 보스 레이드에 또 보스 우선 미라가 있죠. 우선 플레이 눌러주면요. 아, 지금 아쉽게도 우선 미라는 우선 다음 주 유월 십사일에 나올, 나오거든요. 아, 그때까지 좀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출시하면 바로 플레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바로 보스 레이드 바로 나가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신비아파트 고스트 제로에서 십일 화 예고편에서 또 강미미가 또 나오고 이제 이제 리온이가 원래 모습이 우선 카인으로 또 변신이 되죠. 아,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이제 고스트리그 바로 플레이 눌러줍니다. 자, 바로 캐주얼리그도 한 번, 아, 한 번도 아니죠. 바로 플레이 눌러줍니다. 플레이어를 찾는 중이고요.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건우님, 님입니다. 우와, 자, 바로 미라가 있는 데서 그 전에 바로, 오, 안 되네. 바로 우선 유알 설레 버스트 모드 해주고요. 와, 듬직한 선, 그래서 뒤에 뭐, 이거 뭐 영혼 같, 영혼선 사무라이 같은데, 아, 이거, 이거 뭐라고 불러야 돼, 이거는? 그래서 미라 우선 불러주고, 레드아이가 우선 또 모래 폭풍으로 부르, 부르는 거였더라고요. 와, 미라 하면 역시 또 사막이죠. 와, 근데 임팩트가 좀, 와! 그냥, 그, 아, 얼티밋 유아엠이죠? 유알 유아엠인 줄 알았어요. 어, 근데 뭔가 체력이 또 단단하네요, 지금. 근데 공격력이 살짝 아쉬워요, 지금. 오, 저 멈추는 줄 알았어요, 미라.
자, 우선 유알, 아, 유알 도안, 아, 얼티밋 도안이죠. 이- 어, 건우님에서 주님의 이모티콘 해주시니까 저도 해줘야죠. 바로 한타워 우선 뽀개주고요. 아, 진짜 고스토에서는 이제 S등급이어서 살짝 약해 보이지만 그 신비아파트 고스트 제로에서는 진짜 세거든요, 여러분들. 가은이도 레드아이로 걸, 걸리던 바이러스가 좀 세요, 그게. 자, 우선 수호신의 선물, 오! 그래서 가루다 또 <laughs> 해줍니다. 원래, 아, 이거, 아, 하나 준 거죠? 아, 원래 만화가 육 아니에요, 이거? 미라가 사였나요, 언제? 어. 자, 우선 바로, 오, 어, 그렇게 안 다는데요? 아, 일 레벨이네요. 와, 진짜 일 레벨, 진짜 십오 레벨 이상인 줄 알았는데, 다행히 일 레벨인데, 바로 저는 이십오 레벨에서 바로 다 세타 다 뽀개 줬습니다. 바로 멋진 승리 바로 해주고요. 자, 스타 트로피 스무 개 바로 받아줍니다. 자, 와, 자, 레, 레드아이가 이제 또 십일화 예고편에서 또 미라가 그 레드아이 걸린 사람들의 그 레드아이를 또 흡수하는 것 같아요. 그, 그러면 또 피라미드를 또 소환하거든요. 와, 진짜 잘 구해놨습니다, 이거는. 자, 과연 십일 화 예고편을 봤는데, 자, 십일 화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될지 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 한 번 더 바로 캐주얼리그 바로 플레이 눌러줍니다. 플레이를 찾는 중이고요. 윤우님입니다. 오, <laughs> 잠깐만, 이게 이렇게 시작되네요. 중간에 또 튕겨가지고서 좀 했는데, 와, 이, 이것도 색다릅네요, 이게. 이런 혼종의 맵 레전드입니다, 지금. 아, 옛날에 또 얼티밋 슬렌더맨이 또, 자, 한 탱커였나, 그래서 기억은 잘 안 나지만서 좀 사기였어요. 그래서 컷 당하고 또 살짝씩 체력이 달잖아요. 그래, 그리고 전 그 또 부활까지 컷 당함, 그 만약 저희 고스트인데 저 만약 윤우님이 고 만약에 옛날이었으면 그 저 벽 얼티밋 슬렌더맨이었으면 제가 컷 당하고 우선 윤우님 우선 그 얼티밋 슬렌더맨이 나왔거든요.
또 옛날 추억 또 되네요, 갑자기. 자, 어, 옆에 타워, 아, 어, 와, 이 말쿠트 깜짝 놀랐어요, 지금. 아, 근데 이거 테마파크란 고스트 테마파 고스트원가 이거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 맵은 좀 <clears throat> 또 처음 듣네요. 근데 또 라바나베 갈대밭이랑 또 합쳐졌어요, 이게. 와. 자, 우선 바로, 와, 이거 흑진기 왜 이렇게 빨라요? 자, 우선 바로 세타 다 뽀개줍니다. 아, 이것도 게임하다가 우선 또 버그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또, 아, 혹시 그 버그는 아닐지 해서 스타트비 열아홉 개 바로 받아주고 나가기 해서 내줍니다. 뽑기 한번 해볼게요. 또 오늘은, 오늘도 서 캐주얼 뽑기 넣어서 못 참죠. 자, 오늘은, 자, 자, 오늘은 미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쉽죠, 단계가. 원래 뽑은 거에 비하면 좀 쉬워요. 자, 이건 좀, 어, 벌써부터. 자, 우선 이제 좀 넘기겠습니다. 어차피 기대도 안 해요. S등급 안 나올 거예요, 백 퍼센트. 어, S등급이 얼팀이 나왔네요. 자, 오늘은 미라만 보고 싶으니까 우선. 어, S등급이 나왔던 거는 이제부터 우선 미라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안 넘기겠습니다, 이제. 자, 처음 뭐 비 나쁘잖아요. 자, A, 우선 패스, A까지는 뭐, 뭐, 처, 처음이니까 뭐. 오, 잠깐만요. <laughs> 예, 저기, 결국에는 A, B, A, B만 나왔잖아요, 이거. 자, 우선. 아, 오늘은 딱 미라, 미라만 보고 싶은데 설려하면 우선 끝내겠습니다, 그냥. 왜, 왜, 어, 원래 같았으면, 원래는 유알이, 와, 오늘 진짜 이거 유알 뽑기 했으면 진짜 이, 오, 오늘 망했는데요? 오! 아! 아, 유로만 간다. 옛날, 옛날 저희 거의 초창기 때, 요르만 간다 할 때는 S등급이 진짜 좋은데, 그 중에서는 안 좋은 고스트가 있었어요. 어? 아, 제발 S등급 나오면 되는데. 야, 왜? 왜 오늘 바라는 S등급이 안 나오죠? 아까, 아까 넘길 때는 분명히 잘 나오는 것 같은데. 뭔가 십 회 뽑기가 좀 기네요. 와.
어, 그러니까 유알 확장팩에서 제가 그때 유알 사름기 뽑았죠, 제가. 그러니까 이, 오늘도 서, 설녀를 뽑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보입니다. 안 나오면 뭐 오늘은 뭐 똥손인 거죠. 왜 사이너스 하피만 왜 제 눈에만 보이는 것 같죠? 아, 제발 제발 S A라고 했어요. 이건 제 탓이에요. 이건 이거까지는 S S. 아, 오피키어. 얘는 뭐, 뭐 그, 그 제, 제만의 덱에서 좀 썼으니까 뭐 등설기도 뭐 썼으니까. 근데 왜 안 쓴 놈들만 계속 나와요 지금. 제발 제발. 아, 누구야. 아, 그린리퍼. 순간 깜짝 놀랐네요. 그린리퍼도 사실 어. 와, 마지막 뽑기입니다. 이거 만약 넘길 거거든요 지금. 여기서 만약에 미라가 나온다면 이거 제가 손해입니다. 역시 안, 역시 나올 생각이 없어요. 역시 제가 뽑기를 몇, 얼마나 했는데요 지금. 와, 역시나 저는 안 믿어요. 마, 마년 뽑기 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주월도 없어요. 지금 이제 삼만 이제 그 정도. 왜 갑자기 와, 유월 남네. 처음, 처음부터. 내가 넘기지 않겠습니다. 아, 어이, 갑자기 오늘 뽑기, 뽑기 운이 왜 이렇게 안 좋죠 지금? 어, 원래 같았으면 딱 유알 한 다섯 번 나오고 말한대요 지금. 아, A 말고, 아, A 말고 했는데 B가 나왔어요. A, B 말고 S 등급. 아, 호문클로스는 뭐 고스터의 마스코트니까. 와, S 등급도 페이크를 줬네요 여기. 지금 삼만 삼천칠백이십사 주월 남았습니다. 이제 뽑기 이제 한 세 번, 한 지금 이 상태로 계속하면 한 다섯 번 정도 하면 지금 만 주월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이제 뽑기를 <laughs> 그만하겠습니다. 너무 주월이 지금 처음 해봤을 때 한 십만 주월 했었는데 벌써 하, 하기엔 좀 오래 됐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칠만 주월을 이만큼 썼어요. 칠만 주월 이만큼이면 좀 와, 제 만약에 그 주니보이 계정으로 했으면 진짜 이 정도면 진짜 와 했을 겁니다. 지금쯤. 그래서 소환 나가줍니다. 자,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 그리고 여러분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